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질 바디메이커 김선아입니다. 지난 시간에 십 대들의 성장판을 자극시킬 운동을 배워봤습니다. 모두 따라해 보셨나요? 이번 시간에는 집에 있는 수건이나 걸레를 이용해서 바닥을 청소하며 키 크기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하 전신 근육과 관절을 모두 사용하고 기초 체력 훈련의 기본이 되는 운동입니다. 시작해볼까요? 양 다리는 어깨 넓이로 서주시고요. 양손은 바닥에 짚을 겁니다. 내려가실 때는 다리는 구십 도로 구부리신 후에 양손 바닥에 대시고 그대로 양다리 뻗어서 푸시업 자세로 만들어주세요. 자, 이때 어깨와 손목이 일직선을 이룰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. 자, 그대로 다리를 끌어당겨서 다시 구, 무릎 구십 도 만들어주시고요. 일어나서 양손을 머리 위로 만세. 다시 내려갑니다. 자, 무릎 구십 도 양손 바닥에 대시고 다리를 쭉 뻗어서 푸시업 자세를 만들어주세요. 자, 그대로 다리 무릎 가슴 쪽으로 끌어당겨서 양손을 머리 위로 만세 해줍니다. 자, 이 동작은 이십 회씩 삼 세트 해주시고요. 키 크기뿐만이 아니라 살을 빼는 다이어터 이십 대, 삼십 대 분들에게도 너무 좋은 기초체력 유산소 운동이니까요. 자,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 자, 오늘도 열운하시고 저는 바디메이커 김선아였습니다.